네, 길고 길었던 이 종부세 개정안에 대한 국회 논의가 드디어 확정이 됐습니다. 자, 조금 전 12시쯤 각 언론사에서 이 김성환 민주당 정책위 의장발로 이 종부세 개정 등 세법 개정안에 대한 합의가 마무리됐다고 그렇게 보도를 하고 있습니다. 자, 지난 7월 정부가 이 세법 개정안을 발표한 이후 무려 5개월 만에 드디어 결론이 난 것입니다. 자, 그동안 영상들은 다 잊어주시고요. 오늘 내용이 정말 진짜입니다. 이제 정말 확정된 내용이니까 오늘 영상에 집중해서 한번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저희 채널은 굉장히 발빠르게 오늘 이 세법 개정안의 국회 합의 내용을 발빠르게 전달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관심은 우선 종부세입니다. 자, 우선 참 다행입니다. 제가 지난 여름에 만들어왔던 저 그래픽인데 다행히 저 그래픽을 전혀 수정하지 않고 그대로 법안으로 확정이 되게 됐습니다. 자, 우선 가장 관심이 종부세의 기본공제 상향 여부였는데요. 그대로 정부 발표 그대로 하기로 했습니다. 자, 즉 1세대 1주택자 단독 명의 기준으로 종부세는 현재 11억 원까지 공제를 해주죠. 그런데 지난 여름에 정부가 이걸 12억 원까지 공제액을 늘리겠다고 발표를 했는데요. 이거 그대로 하기로 했습니다. 자, 그리고 일반적인 공제액은 현행 6억 원에서 9억 원까지 늘리겠다고 했는데 이것 역시 토론 끝에, 난항 끝에 결국 9억 원으로 올리기로 했습니다. 자, 이 얘기는 뭐냐? 다주택자라고 해도 1인당 9억 원까지 공제를 해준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리고 만약 집 한 채를 부부 공동 명의로 가지고 있다고 하면 각자 9억 원씩 9 플러스 9억 원에서 18억 원까지 공제가 돼서 거기까지는 종부세를 안 낸다, 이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공시가로 18억 원이면 시가로는 20억이 훨씬 넘습니다. 자, 그래서 아마 올해 종부세 고지서를 받았던 상당수 이 부부 공동 명의자들은 내년에는 종부세 고지서를 받지 않을 것으로 그렇게 예상이 됩니다. 자, 그런데 이게 부부 공동명의 주택이라고 하면 굉장히 그분들은 앞으로 머리가 더 아파질 것 같습니다. 왜 그러냐면요. 부부 공동 명의로 하게 되면 9 플러스 9억 원에서 18억 원까지 공제가 됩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부부 공동 명의를 가지고 있으면 바로 저겁니다. 세액공제는 못 받죠. 종부세에 있어서 오래 가지고 있다든지 혹은 고령자면 이 세액공제를 해주는 세액공제 제도가 있는데 이거는 부부 공동명의는 해당이 되지 않고 단독 명의만 해당이 됩니다. 자, 그런데 이거는 본인이 유리한 대로 선택을 하실 수가 있죠. 공동 명의로 해서 좀 더 공제를 많이 받든지 아니면 단독 명의로 신고를 하되 저 세액공제를 받든지 이 두 가지를 선택할 수가 있는데요. 본인이 뭐 연령이 많다든지 그 집을 오래 가지고 있으면 세액공제 받는 게 혜택이 크기 때문에 이건 부부 공동명의라 그래도 그냥 세무서에 단독 명의로 신청을 해서 그렇게 해서 종부세를 줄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막 나온 소식에 따르면 이게 기본 공제가 6억 원에서 9억 원으로 늘어나서 부부 공동명의는 18억 원까지 공제가 가능합니다. 즉 18억 원과 12억 원, 무려 6억 원 차이가 벌어지게 됩니다. 자, 그래서 집집마다 집을 부부 공동명의로 가지고 있다 그러면 뭐 각자 고민들을 해보셔야겠지만 이게 18억 원과 12억 원으로 6억 원까지나 벌어졌기 때문에 아마 상당수 집들은 이게 부부 공동 명의로 그냥 신고를 하시는 게 유리할 것으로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만약에 이게 세액 공제 받으려고 부부 공동 명의로 가지고 있었지만 작년이나 혹은 올해 이걸 단독 명의로 신고했다 그러면 이 정해진 기간 내에 다시 부부 공동 명의로 돌리겠다는 신고를 국세청에, 세무서에 반드시 하셔야 될 것으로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그런데 오늘 지금 들려오는 소식에 의해서도 이 종부세 관련해서 아직도 정리가 안 된 부분은 있습니다. 자, 당초 올여름에 정부는 종부세율을 이렇게 고치겠다고 발표를 했죠. 자, 저 표를 보시면 현재는 종부세율이 두 가지입니다. 그래서 1주택자와 다주택자를 확실하게 차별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다주택자라고 하는 것은 이 조정 대상 지역에서 2주택자거나 혹은 비조정일 경우 3주택 이상일 경우에 다주택자로 부르면서 이 종부세율에서 확실히 1주택자와 차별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그렇습니다. 자, 그런데 올여름 정부 발표에 의하면 이 1주택과 다주택의 차별을 완전히 없애겠다고 했죠. 그러면서 세율도 좀 낮춰주는 것으로 그렇게 발표를 했습니다. 자, 이렇게 정부가 발표한 취지는 그겁니다. 뭐 싼 집 두 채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 높은 세율을 부과받고 반대로 집이 한 채라고 하더라도 비싼 집을 가진 사람은 이 종부세율이 낮은 게 말이 안 된다. 선진국처럼 이 집의 재산가치, 즉 가액대로 종부세율을 매겨야 된다. 이런 주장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받아들여서 1주택과 다주택의 차별을 없애기로 그렇게 정부가 발표를 했던 건데요. 자, 이건 논의 과정에서 야당이 아주 강하게 반대를 했습니다. 이렇게 이런 내용들은 아마 지난 민주당 정부에서 추진했던 이 부동산 규제의 어떻게 보면 핵심적인 정책이거든요. 1주택과 다주택을 차별하는 것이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현재로서 바람직하지 않다라는 민주당의 강력한 반대에 부딪혀서 결국 이것은 하지 않는 것으로 그렇게 얘기가 되고 있는 듯합니다. 자, 따라서 1주택과 다주택을 차별하는 저 두 개의 세율표는 그대로 유지하면서 아마 세율은 약간 소폭 조정하는 것으로 현재 논의가 진전되고 있는 것으로 그렇게 보도가 되고 있습니다. 자, 이 내용은 정확하게 다시 세율표가 공개가 되면 다시 한번 후속 영상에서 전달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런데 너무 걱정을 안 하셔도 되겠습니다. 이 다주택자에 대한 중과세율을 뭐 여전히 유지한다고 하더라도 이번 발표에 의해서 종부세는 많이 줄어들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우선 다주택자라고 하더라도 이 부부 공동 명의로 분산 소유하고 있다 그러면 이 공제가 9 플러스 9, 즉 18억 원까지 공제가 되기 때문에 아마 상당수 대부분의 사람들은 종부세와 무관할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 현재 12억 원에서 18억 원으로 무려 6억 원이나 공제액이 늘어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더구나 종부세의 기준은 공시가입니다. 그런데 최근에 정부가 이 내년 공시가를 큰 폭으로 낮출 거라고 그렇게 공언을 한 상황이기 때문에 아마 다주택자라 그래도 종부세 부담은 올해보다 많이 줄어들 것으로 그렇게 저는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종부세에 이어서 이 근로소득세 경감도 당초 정부가 발표한 내용 그대로 하는 것으로 결정이 됐습니다. 자, 지난 여름에 정부가 발표했던 것 중에 이 소득세 과표 구간을 조정을 해서 이 소득세를 좀 줄여주겠다는 내용이 있었죠. 자, 이건 정부안을 야당이 그대로 수용해서 법 통과를 하기로 했습니다. 자, 우선 이게 세율이 6%로 낮은 세율로 구간되는 것이 소득 1,200만 원 이하였습니다. 그런데 이 1,200만 원을 1,400만 원 이하까지 6% 낮은 세율로 그렇게 세금을 부과하기로 했습니다. 자, 이런 소득세율 구간은 누진세 구간으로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1,400만 원 이하의 낮은 소득의 세율을 낮춘다고 하더라도 이건 비단 소득이 낮은 사람뿐만 아니라 이 소득이 높은 사람들도 이 낮은 소득 구간에서 역시 혜택을 받게 그렇게 돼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15% 이것도 세율이 높지 않은데요. 이 구간도 고치기로 했습니다. 자, 그래서 현재 1,200만 원에서 4,600만 원까지는 이 15% 구간이 적용이 되는데 이거를 1,400만 원에서 5천만 원까지 그렇게 확대하기로 했습니다. 자, 이렇게 될 경우에 정부 발표를 보니까요. 현재 총급여가 7,800만 원이라고 하면 대략 뭐 개인적인 공제를 따지면 이 과표가 한 5천만 원 정도 될 것입니다. 그럴 경우에 이 평균적인 소득세 부담은 연 한 530만 원에서 476만 원으로 약 54만 원 정도 소득세가 감소하는 것으로 그렇게 나왔습니다. 자, 연소득 7,800만 원 급여 소득자라 그러면 소득세가 54만 원, 적지 않습니다. 적지 않은 감세가 앞으로 내년에 예정이 돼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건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소득세는 누진 구간이기 때문에 이거는 소득 구간이 높은 분들도 혜택을 볼 수 있게 그렇게 설계가 돼 있는 겁니다. 자, 그리고 정말 말도 많고 탈도 많았던 이 금융투자소득세죠. 이거는 정부의 요구대로 2년 유예하는 것으로 그렇게 최종 확정이 됐습니다. 자, 만약에 이번에 유예하지 않기로 했다 그러면 바로 2023년부터 저 표, 저 내용대로 시행을 하기로 했던 겁니다. 자, 지금은 대주주 등 이 특별한 경우가 아니면 이 주식을 사고 팔 때 남기는 양도 차익에 대해서는 세금을 안 매깁니다. 자, 그런데 이게 금투세가 내년부터 만약 시작이 된다 그러면 얘기는 달라지죠. 자, 그래서 이건 대주주 여부와 관계없이 뭐 주식이니 채권이니 펀드니 ELS니 이런 걸 다 합쳐서 금융투자소득세로 과세를 하게 되는데요. 자, 주식은 5천만 원, 그리고 기타는 250만 원만 넣으면 바로 이 금융투자소득세로 과세가 됩니다. 자, 그래서 세율은 20%고요. 만약 3억이 넘게 되면 그 초과분에 대해서는 25%로 금융투자소득세를 매기기로 그렇게 예정이 돼 있는 상태입니다. 자, 그런데 이게 최근에 시장 상황도 안 좋은데 굳이 내년에 이걸 해야 되느냐 그런 반론들이 많았고요. 정부도 이걸 2년 유예해주겠다라고 약속을 한 상태이기 때문에 이번에 야당도 동의를 해서 결국 2년 유예하는 것으로 그렇게 결론이 났습니다. 당분간 2년 동안은 이 금융투자소득세는 좀 잊어버리셔도 걱정 안 하셔도 될 듯합니다. 자, 지금까지는 그래도 정부가 발표했던 안들이 대체로 수용이 된 경우인데요. 정부가 지난 여름에 발표했던 안 중에 어떻게 보면 핵심적인 부분이 이번에 안 되는 것으로 사실상 물 건너가는 것으로 그렇게 된 것도 있습니다. 바로 법인세율 인하입니다. 자, 현재 법인세율 표인데요. 4단계 구조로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 최고세율 구간에서는 25%로 법인세를 매기게 돼 있죠. 자, 이게 문재인 정부 때 저 최고세율이 올라간 겁니다. 그런데 정부가 올여름 이 최고세율을 없애고 3단계로 하면서 이 최고세율도 22%로 낮추겠다고 그렇게 발표를 했죠. 이게 문재인 정부 때 최고세율이 25% 된 것을 이 전 정부, 박근혜 정부 때인 22%로 되돌아갔다고 하는 게 올여름 정부 발표였습니다. 자, 그런데 이 역시 민주당이 아주 강하게 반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로서는 이 법인세 인하는 사실상 어려워진 것으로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제가 지금까지 설명드린 내용은 100% 확정된 확정 발표는 아닙니다만 오늘 점심입니다. 오늘 점심 무렵에 이 야당의 민주당 김성환 정책위 의장이 설명한 내용을 근거로 한 것이기 때문에 현재 야당이 키를 쥐고 있기 때문에 이 내용들은 대체로 맞은 것으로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혹여 법 통과 과정에서 약간의 변화가 있다 그러면 추후 영상에서 다시 정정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고 계시기에 최종 발표가 되지 않은 상태에서 좀 급히 영상을 올리게 됐습니다. 자, 지금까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